자, 우리가 기도하거나 내 주변 사람들을 통해서 하나님의 음성을 들을 때가 있습니다. 아, 하나님이 지금 내게 말씀하고 계시는구나. 아, 목사님을 통해서 내게 말씀하시고, 내 남편을 통해서, 어떤 때는 내 아내를 통해서, 어떤 때는 사랑하는 아들을 통해서, 자식을 통해서 내게 말씀을 하시는구나. 그러나 여러분, 그것만 가지고는 부족하고요, 말씀으로 다시 한번 확인해 보셔야 합니다. 그래서 영적인 사람일수록 새벽기도 나와서 말씀 들어야 되고요. 영적인 사람일수록 수요일 예배 나와서 말씀을 들어야 되고요. 영적인 사람일수록 교회 나와서 말씀을 들어야 합니다. 혼자 기도하는 것도 좋지만 여러분, 더 중요한 것은 말씀의 인도를 받아야 되는 거거든요. 그래서 말씀 듣다가 그날 말씀이 내게 꽂혀요. 내가 고민하고 내가 아파하던 문제인데 그 말씀이 주의 종을 통하여 선포되는 그 말씀이 내 가슴에 팍 꽂히지요. 집에 돌아가 보니까 그 말씀이 응답이 이미 기다리고 있었지요. 그런 경우가 참 얼마나 많은지 몰라요. 여러분, 말씀이 없이 내 생각, 내 경험, 내 느낌을 따라가면 누구를 만납니까? 여러분, 헤롯을 만나게 돼요. 헤롯. 헤롯만 안 만났으면 두 살 이하짜리들이, 두 살 이하의 아이들이 죽었겠습니까? 헤롯 만나면 안 돼요. 잘못하면 우리 여러분 잘 간다고 잘 간다고 혼자 갔는데 헤롯을 만날 수 있다니까요. 그러나 말씀대로 가면 누구를 만납니까? 예수님을 만나요. 하나님이 말씀하시면 그 길이 진정한 주님의, 주님을 만나는 길이고 하나님께로 가는 길입니다. 여러분, 예수님이 왜 예루살렘이 아니라 베들레헴에서 탄생하셨을까요? 기록된 바, 말씀이 그렇게 기록되었기 때문입니다. 주님을 만나고 싶습니까? 말씀의 사람이 되십시오. 그때 하나님은 온통 우리의 지식과 우리의 경험과 우리의 아집으로 점철되어 있는 우리 인생을 기록된 말씀으로 우리를 새롭게 하실 것입니다.